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메리칸 블루가 지금 이제 봄이 되니까 새순들이 올라오고 하는데, 이, 어, 전에 이 상했던 잎 이런 거 잎장 정리하고, 어, 지금 삽목하면은 가을에 여름에 꽃을 엄청 볼 수 있거든요. 삽목도 하시고 잎장 정리도 오늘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거 작년에는 정말 풍성해가 여러 포트 있었는데, 어, 다 어, 나눔하고 지금은 요 한 포트만 있는데 이 한 포트만 해도 엄청 많잖아요. 지금 오늘 잘라서 물꽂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메리칸 블루는 온도가 어, 좀 높아야 되는데 온도가 그래야 꽃을 보여주는데, 어, 겨울에는 이렇게 고압으로 베란다에 붙여서 꽃을 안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번씩 꼭 보여주려고 이제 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겨울에 이렇게 말라가지고 마른 느낌 같아요. 그래서 잎장 정리도 좀 해주고 어, 삽목도 좀 하고 해야 되겠어요. 제가 이거 아메리칸 블루가 이런 이런 음, 화초들이 저는 꽃이 이쁘더라고요. 물봉선화나 아메리칸 블루나 이런 게 제가 음, 이쁜 것 같아요. 이걸 조금 붙여니까 마무리가 되죠. 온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펴고 꽂아놨는데 삶기가 죽은 것 같았어요. 한두 개씩 꽃을 보여주죠. 이제 날이 따뜻해진다는 새순들도 많이 올라오고. 이거는 물봉선화인데 물봉선화도 하는 김에 어, 머리숱 좀 잘라줘야 되겠어요.
겨울에 이거 지난 겨울에 자란 아이들이라서 너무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해서 이거는 잘라줄 거예요. 여기 새순들이 엄청나게 올라오죠. 그래서 이거는 좀 싹둑 잘라줄 겁니다. 묵은 가지들은 잘라주고 새순으로만 키워도 잘 클 것 같아요. 한두 개씩 꽃은 보여줬지만 너무 지저분해. 칠랄레 팔랄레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길어도 겨울에 살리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워서 못 잘라줬거든요. 혹시 보낼까봐. 잘 키우다가 봄만 되면 꼭 가버리더라고요. 겨울 잘 키워서. 그래서 원래는 애지중지하면서 이 한 포트는 확실히 살렸답니다. 한 포트면 살아남으면 여름에는 얼마든지 풍성하게 이제 삽목하면 되니까요. 이만하면은 잘 키운 것 같아서 확실히 살아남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아메리칸 블루나 물봉선화나 성질이 비슷한 것 같아요. 여름 되면은 물도 많이 먹고 정말 물을 많이 먹고 잘 자라는데 겨울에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조금만 추우면은 얘네들은 표가 나요. 새순들이 뽀짝뽀짝 올라오는 게 꽃이 없어도 너무 이쁘답니다. 요거는 삽수 아메리칸 블루는 그냥 이거 가위로 다 할 수가 없어서 손으로 묵은 잎만 떼고 새순은 목걸이 할 겁니다. 삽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메리칸 블루 부자 되겠어요. 근데 꽃이 피면은 이 아메리칸 블루가 엄청 사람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꽃 활짝 폈을 때 나눔하면 정말 너무 좋아해요. 이게 숭숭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물봉선화랑 이 꽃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요거는 꽃, 꽃대가 무른 것 같은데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서 식재하겠습니다. 지금 하면은 잘 될 거예요. 요렇게 물꽂이를 이제 해 놓았습니다. 너무 많아 가지고 세 개 정도 만들어서 요렇게 해 놓았는데, 요 물봉선화도 제가 이렇게 일단 물 올림 해서 뿌리 나면은 하든지 저거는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렇게 세 개로 물꽂이를 해 놓았습니다. 요거는 먼저 분에 밴쿠버 제라늄이랑 이거 삽수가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꽂아 놨고, 지금은 물꽂이를 이래 해 놓았습니다. 지금 물꽂이 하면은, 어, 잘 되더라고요. 어느 때보다도. 얼마 전에 한 팝콘 베고니아도 물꽂이에서 뿌리를 내려 가지고 이렇게 심어 놨더니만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한 이십 일 됐고요. 뿌리가 나왔고, 그래서 지금 요즘 물꽂이 하는 게 정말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쁜 꽃, 풍성한 꽃, 아메리칸 블루랑, 어, 물봉선화, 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물꽂이 해놨는데, 어. 제가 며칠 전에 요거 아메리칸 블루 요거 삽수 이제 꽂아 놓으려고 해요. 삽목하려고 계피가루 뿌리 활착을 위해서 계피가루 일일이 못 묻히니까 여기에다가 살짝 섞어서, 어, 여기는 분갈이 흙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물을 주고 삽수를, 삽수가 많아가지고 여기 꽂아 놓겠습니다. 삽수를 꽂은 다음 저는 뭐 하나하나 너무 많아가지고 못 꽂아서 그냥 손으로 꽂아가 줄 거예요. 아, 얘는 좀 상태가, 아, 그냥 꽂아 놓겠습니다. 상태가 좋든 안 좋든 이 삽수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 뿌리 내리면은 정식화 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사, 오 일 꽂아 놨더니만은 이게 좀 파릇파릇하네요. 아, 물꽂이 해놓으면 요즘 제일 뿌리가 잘 내립니다. 그래서 어, 저기 약 먹고. 아니, 사라졌나? 없어졌나 이거? 아메리칸 블루 이렇게 그늘에 두고 하루에 물 한 번씩 이렇게 주면은 아마 뿌리 내릴 거예요.